자, 오늘도 욕지권을 가기 위해서 통영낚시에 들려서 밑밥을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번에 새로 출시할 ZX 파우더입니다. 침강력하고 원투력, 이거는 집어력을 감미한 파우더입니다. 두 개 블렌딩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반나절 기준에 크릴 녹은 거 4개, 이게 이제 파는 이제 염색보리가 한 4개 정도 치니까 확실히 이 보리가 시각효과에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거를 제가 계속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배를 갈라보면 일반 암맥하고 염색보리하고 이거하고 5대5 비율로 넣어보면 항상 감성돔 내장에 노란색 암맥이 훨씬 많습니다. 원투력하고 침강 속도가 10초에 한 3m 정도 내려가는 X 파우더입니다. 자, 이거는 집어력하고 응집력을 높아주는 파우더입니다. 2.4kg, 2.4kg입니다. 건식 파우더이기 때문에 해수를 첨가를 잘 해줘야 되는데, 크릴이 많이 녹으면 적당히 넣어줘야 되고, 크릴이 많이 안 녹았을 경우에는 두레박으로 해수 한 반 바가지 정도 딱 넣어주면 좋습니다. 딱 이렇게 조금 날린다 생각하면 물 조절은 적당히 조금씩 해주시면 됩니다. 크릴 해동에 따라 물을 조금 넣고 작게 넣고 이래 되는데, 적당히 크릴이 녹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수 반 바가지 딱 이렇게 해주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잘 뭉치지죠. 자, 10초에 3m
네, 한번 던져보세요.
내려갑니다. 원투성도 겸비되어 있고 응집력도 좋고 집어력도 좋은 파우더가 완성이 됩니다. 자, 반나절 6시간 기준에 이 정도 딱 만들어 놔면 낚시하기 편합니다.
자, 오늘은 1월 23일 아홉물 욕지권을 찾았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상당히 춥고 손끝이 찌릿찌릿한 계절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욕지권을 찾았는데요. 욕지 본섬의 인근에 있는 여에 내렸습니다. 자, 아침 시간 오늘 아홉물 중들물이 약간 지나는 상황이고 바람이 북풍 계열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손끝이 짜릿짜릿한 정도로 상당히 추운 날씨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적으로 수심이 발 앞에는 한 9에서 10m, 조금만 벗어나면 12에서 14m, 자, 이렇게 이루어지는 지형입니다. 자, 들물은 바다를 보고 우측, 썰물은 바다를 보고 좌측, 이렇게 흘러가는 곳입니다. 자, 아침 시간 날이 밝았으니 오늘 또 대물 감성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용할 채비는 곧 출시할 북서풍 1.2 50대를 잡았습니다. 대물 한 마리 낚으려고 1.2 50대를 들었습니다. 릴은 3000번, 원줄은 블랙마크 2.5. 자, 어신찌로는 이번에 북서풍 초원투 DNA를 그대로 물려받은 북서풍 A 시리즈, 어택 시리즈 1.5찌입니다. 자, 순간수중 1.5를 메었고요. 목줄은 썬라인 목줄 중에서 가장 강한 파워스트립 2.5, 오늘 대물 한 마리 보기 위해서 묶었습니다. 약 한 3.5m. 바늘은 감성돔 바늘 4호, 바늘 기위에 2비 봉돌을 약 한 1m 부근에 물렸습니다. 자, 해가 살 밝아오니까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상당히 춥네요. 자, 아침 시간에는 비교적 멀리 캐스팅하기보다 갯바위 가장자리 9에서 10m, 지금 현재 중들물이 지나고 있으니까 바다를 보고 우측으로 조류가 사뿐히 사뿐히 이렇게 가는 형태의 조류입니다. 9에서 10m 걸 노리고 썰물 물이 시작이 되면 장타 낚시를 이곳은 해야 되거든요. 장타 약 한 30m 정도 캐스팅을 해서 썰물 조류는 좌측으로 흘러가는 물을 태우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오늘 물때도 좋고 욕지도 가장 강한 물 아홉물입니다. 욕지도에는 사리 물때보다 아홉물 열물이 가장 강합니다. 자, 아침 시간 밑밥을 갯바위 가장자리 약 한 20m 부근에 쌓아두고 오늘 좋은 녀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이 밑밥은 건식 위주의 파우더인데 집어력, 속공력, 응집력 다 겸비돼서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곧 출시를 할 텐데 이제 국산 파우더도 상당히 좋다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시간 큰 놈이 한 마리 물어주면 좋겠네요. 조류가 오른쪽으로 생각보다 약하네. 들물은 오른쪽으로 가는데 약간 지금 방향이 썰물기가 있는 모양입니다. 좌측으로 지금 현재 조류가 사뿐히 가네요. 개인적으로 들물보다는 썰물이 조금 확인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자리입니다. 물론 이쪽에 이 포인트 내려서 들물에 재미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썰물이 좌측으로 저 큰 삼려 쪽으로 올라갈 때 본 수심은 12에서 13m 밖에 안 나오는데 조류 세기에 따라 14, 5m씩 이래 주고 낚시를 하는 것입니다. 아침 시간에는 해가 정면으로 뜨기 때문에 약간 역광기가 있는데 원줄을 잘 관리해서 입질을 받아야 될 듯 합니다. 시기가 어려운 만큼 마리수의 감성돔보다 오늘 대물 45에서 50이 되는 대물 사이즈 한두 번의 기회는 올 듯 합니다. 아침 시간에 아무래도 기회가 안 온다면 10시 반 물돌이 타이밍이죠. 그때는 반드시 한두 번의 입질은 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역광 때문에 찌가 안 보인다. 들물인데도 불구하고 썰물이 지금 가고 있는데 좌측으로 가는 방향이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곳 포인트는 들물에는 낚싯대 한 두대 길이 정도 9에서 10m 정도 넘어가는 이 앞에 턱이 길게 자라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입질이 자주 오고, 자, 썰물에는 전방 바다를 보고 정면을 보고 좌측이죠. 11시 방향 한 40m, 50m 정도 가면 13m에 걸리는 턱이 한 개 잡힙니다. 그 인근으로 약 한 4, 50m 정도 흘러갔을 때 입질이 자주 오곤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물이 갈 때는 대량의 밑밥보다 한번 캐스팅 할 때 세네 조각씩 이렇게 밑밥띠를 꾸준하게 형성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저수온기로 접어들면 수심 낮은 여밭도 해가 들어오는 일조량이 많은 곳도 좋지만은 속수온이 조금이라도 안정된 이런 수심 깊은 데가 입질을 받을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역시 원줄을 바로 당겨갑니다. 이야, 좋은 녀석이다. 이야, 괜찮은 녀석입니다. 이샤.
이야, 한 50m 흘러가고 원줄까지 사정없이 들고 가는 녀석입니다. 이샤. 야, 45는 돼 보이는데, 야, 좋은 녀석입니다. 이야, 이야. 낚시 시작하고 약 한 1시간 만에 한 마리가 물어줍니다. 아, 욕지도에서 만난 감성돔 역시 한 마리 내어주네요. 자, 한 45 되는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욕지도 감성돔입니다. 낚시 시작하고 약 한 1시간 동안 물이 좌우로 행조류가 가더니 좌측으로 이쁘게 빠지는 썰물조류에 감성돔이 한 마리 얼굴을 보여줍니다. 자, 좋습니다. 욕지도. 자, 고기가 살짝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좌우로 행조류가 움직이더니 좌측으로 이쁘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서 이렇게 썰물조류가 흘러가고 좌측에서 이 물이 지류대가 살 빨리거든요. 자, 밑밥은 지류하고요, 본류하고 만나는 요 지점만 딱 주고 밑밥이 살 본류대로 타고 들어갈 수 있게끔, 자, 이렇게 포인트를 만들겠습니다. 약 한 40m 흘러갔을 때 원줄을 한 번에 들고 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찌가 안 보인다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흘러가면 살짝 살짝 뒷줄을 잡아주면서 채비를 들어주다 보면 한 번에 감성돔이 물이 갈 때는 입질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경우가 있죠. 와, 무슨 바람이 이래 많이 부노. 자, 한 마리 박았습니다. 이야, 원줄을 화끈하게 당겨가네요. 이야, 큰 녀석은 아닌 듯한데 감성돔이. 아, 힘준다. 우씨.
크진 않지만 한 35 정도 되는, 자, 욕지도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고기가 하얀 거 보니까 뭐가 상황이 안 좋은 듯 합니다. 자, 두 번째 감성돔. 계속적으로 지류하고 본류하고 만나는 요 초입에 밑밥을 계속 쌓아둔 게 고기를 불러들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만조까지 약 한 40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물돌이 타이밍 때 또 한두 번의 기회가 오겠죠. 끝들 20분 상간에 지금 고기가 두 마리 입질해 준대요. 썰물이 되면 더 좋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물돌이입니다. 물돌이. 현재 조류는 섰습니다. 이제 물이 돌았으니까 본격적인 썰물 조류가 이제 좌측으로 이제 흘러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 들물 때 조류가 썰물 방향으로 갔거든요. 지금은 이제 완전히 물돌이라서 물이 섰습니다. 물이 섰을 때 밑밥을 조금 줘놓고 물이 움직이면 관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한두 번의 기회는 더 올 것 같아요. 썰물이 좋거든요, 이 자리가. 키 아프노? 어? 새가 물에 빠져갖고 있길래 들쳐갖고 건졌는데 아픈 모양이다. 병원 가야 되노? 어째야 되노? 빨리 정신 차려라. 어? 크릴 한 개 먹고 힘내라 빨리. 어? 왜 물에 빠졌어? 어? 무서워서 손으로는 잡지는 못하겠는데 조금씩 기분을 차려야 것 같습니다. 아이고, 새 한 마리가 바다에 둥둥 떠내려가길래 떨쳐하고 건져가고 계속 자극을 그래도 한 30분 넘게 주더만 그래도 기운을 차려갖고 날아갔네요. 다행입니다. 야, 이 자리는 들물보다는 썰물인데 맞바람 영향 때문에 썰물이 오늘 가질 않습니다. 들물 방향으로 한없이 오른쪽으로 지금 흘러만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감성돔 두 마리를 겨우 봤네요. 물돌이 타이밍 때 중요한 시간이었지만 아픈 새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냥 만족하고 다음번 갯바위에서 좋은 갯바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